그립에서 한주간 방송하는 상품들 중에 할인이면 할인, 제품이면 제품, 혜택이면 혜택, 그립의 엑기스만 모아 추천한다. 이건 꼭 사야 돼. 첫 번째, 앵콜, 앵콜, 앵콜! 검증된 인기 상품 신세계 푸드의 올반 피코크가 돌아왔습니다. 핫도그, 통닭, 멘보샤, 떡갈비 없는 것 빼고 다 있으니 원하시는 거 다 골라 담으세요. 9월 30일 목요일 21시. 이건 꼭 사야 돼. 두 번째, 햇빛 따가운 가을 데일리 필수템이 돌아왔다. 그립에서 최초 공개하는 아이템에 역대급 할인 혜택까지. 9월 30일 목요일 21시. 이건 꼭 사야 돼. 세 번째, 일십, 백, 천만, 10만, 100만, 천만, 억, 1억? 카땡딜 매출 1억 원 신화. 추석 후 다이어트가 필요하시다고요? 곤약으로만 99.9%, 흰쌀밥의 10분의 1 칼로리. 여기에 추가 할인 쿠폰까지 있으니 꼭 본방사수 하셔야 합니다. 10월 2일 토요일 20시. 이건 꼭 사야 돼. 그리고 앱 하단 스토어로 들어가 보시면 다양한 상시 판매 제품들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. 폭스밸리 발목 보호대가 9,900원, 물미역 머릿결, 아이오산 헤어 워터팩이 79% 할인, 추석 후 flex, 셀러버 시폰 향수가 9,900원. 이건 꼭 사야 돼. 9월 4주차 꼭 사야 하는 이건 사야 돼. 그립 오리지널에서 구매하고 이벤트 참여하시면 쿠폰이 와르르 쏟아지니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.